할렐루야, 묵상하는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오늘 함께 묵상할 본문은 누가복음 11장 1절에서 13절까지 말씀입니다. 아버지에게 드리는 기도라는 제목으로 함께 묵상을 나누겠습니다. 오늘은 전체적으로 기도에 대한 내용인데요. 본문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1절부터 4절까지는 제자 중에 하나가 예수님께 기도를 가르쳐 달라고 합니다. 이에 예수님은 우리가 주기도문으로 사용하고 있는 그 기도를 가르쳐 주십니다. 그 내용이 마태복음보다는 상당히 간략합니다. 기도의 내용은요, 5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첫 번째로 하나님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도록 기도하고, 세 번째는 일용할 양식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는 죄 용서를 위해서 기도하고요. 마지막 다섯 번째는 시험에 들지 않도록 기도하는 것입니다. 평소에 제가 하는 기도의 내용을 한번 생각해 보면 5가지 항목들 중에서 뒤에 3가지를 주로 하는 것 같습니다. 매일매일의 필요를 위해서, 또 죄에 대한 고백, 시험과 유혹을 이겨내는 기도를 주로 하는 것 같습니다. 반면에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 하나님의 나라가 그 다스림이 임하는 기도에 더 마음을 써야겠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5절부터 8절까지는 간청하는 친구의 비유를 통해서 기도의 확신을 가르쳐 주십니다. 막무가내로 내 뜻을 무작정 밀어붙이는 그런 고집을 부리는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와 나의 그 끊을 수 없는 사랑의 관계에 기초하여서 하나님의 은혜를 끝까지 간구하는 끈기 있는 기도를 말씀하시는 겁니다. 반드시 이루어져야 하는, 그리고 하나님도 분명히 원하시는 일임에도 불구하고 더디게 응답되는 것으로 인해서 낙심하고 포기해버린 기도가 있다면 우리는 다시 붙들고 끝을 봐야 될 줄로 믿습니다. 특별히 영혼 구원을 위한 기도는 출애굽기에서 모세가 하나님께 자기의 목숨을 걸고 기도했던 심정으로, 또 십자가에서 주님이 어리석은 백성들을 위해서 중보했던 심정으로 끝까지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9절부터 13절까지는 자녀에게 좋은 것을 주시는 하나님께서 반드시 응답하시리라는 말씀을 주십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좋은 것을 주시는 것은 그분이 내 아버지이기 때문입니다. 내 하늘 아버지는 나에게 무관심한 분이 아닙니다. 능력이 없어서 응답하고 싶어도 못하시는 분도 아닙니다. 그분은 나를 아시고 내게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정확하게 알고 계십니다.
13절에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라고 말씀하셨는데 왜 성령을 말씀하신 것일까요? 그저께 말씀과 일맥상통한 것 같습니다. 귀신이 떠나가는 것에서 기뻐하는 것보다 너희 이름이 책에 기록된 것으로 기뻐하라는 말씀이 생각나는데요. 성령을 주신다는 말은 하나님 당신이 함께 하신다는 말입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성령께서 계속 일깨워 주시고 그래서 평생 하나님과 온전한 교제 가운데 살게 하신다는 것이죠. 거기서부터 능력이 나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나를 아시는 분입니다. 내가 누구인지 아시고 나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도 아십니다. 그리고 나에게 언제 어떤 것이 응답되어야 되는지도 아십니다. 그분은 내 아버지이십니다. 나를 사랑하는 눈으로 보시고 나를 안아주시고 나를 위해 모든 것을 주신 아버지이십니다. 기도는 다른 종교에도 있습니다. 그런데 아버지와 자녀 사이에 사랑에 기반한 기도, 서로가 알무로 하는 인격적인 기도는 우리가 하는 기도밖에 없습니다. 오늘 기도에 대한 본문을 묵상하면서 흐르는 생각은 아버지에 대한 묵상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분과의 신뢰, 친밀함, 가까움, 이해, 무엇을 달라는 기도도 하지만 계속 기도하다 보면 아버지 사랑을 알게 해달라는 기도가 더 깊게 나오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은 그에 대한 응답으로 성령의 감동을 주시죠. 이렇게 성령님의 임재, 성령님의 감동이 있으면 내게 필요한 것이 채워지기 전에도 기쁨이 있습니다. 그러면 더 맡기게 되고 더 신뢰하게 되는 선순환이 일어나는 것 같습니다. 오늘 내 가슴에 가득한 사랑하는 아버지에 대한 그 마음의 고백을 드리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이 내 아버지셔서 참 감사하다고, 끊이지 않는 그 사랑 주셔서 감사하다고, 오늘도 내 삶에 아버지께서 동행하시는 줄로 믿는다고 기도하면서 이 하루를 시작하고 이 하루를 맡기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아버지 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묵상하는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찬양은 어노인팅의 오늘 이곳에 계신 성령님이라는 찬양입니다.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 이곳에 계신 성령님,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릴 가르치소서.
닫힌 우리 맘 열어주시고 주의 빛으로 밝혀 우리를 인도하소서. 오늘 이곳에 계신 성령님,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 가르치소서. 닫힌 우리 맘 열어주시고 주의 빛으로 밝혀 우리 인도하소서.
주님보다
주님보다 앞서지 않고 겸손하게 주님의 말씀 기다리니 주님 손에 우릴 드립니다. 사랑으로 인도하소서.
이제 조금 익숙해지셨나요? 우리 다시 한번 앞에서부터 노래하겠습니다. 오늘 이곳에 계신 성령님,
오늘 이곳에 계신 성령님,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주님 이 공동체를 주님 가르치십시오.
닫힌 우리 맘 열어주시고 주의 빛으로 밝혀 우리 인도하소서.
주의 빛으로 주님보다
주님보다
우리 맘이
앞서지 않고
겸손하게
겸손하게 주님의 말씀 기다리니 주님 손에
우리의 존재를
우릴 드립니다.
사랑으로
사랑으로 인도하소서.
한 번 더 주님보다
주님보다 앞서지 않고
겸손하게
겸손하게 주님의 말씀 기다리니 주님 손에 우릴 드립니다.
사랑으로
사랑으로 인도하소서.
창조하신
창조하신 모습 떠난 우리를 예수님 닮게 빚으소서. 주님보다 앞서지 않고
겸손하게
겸손하게 주님의 말씀 기다리니 주님 손에
우리 삶을
드립니다.
사랑으로
사랑으로 인도하소서.
주님보다
주님보다
우리 열심히
앞서지 않고
겸손하게
겸손하게 주님의 말씀 기다리니 주님 손에
우리의 모든 것을
드립니다.
사랑으로
사랑으로 인도하소서.
사랑으로
사랑으로 인도하소서.
사랑으로 말씀하소서.
사랑으로 말씀하소서.
예, 주님 그렇습니다. 우리가 주의 마음 알기 원합니다. 주의 마음 듣기 원합니다. 주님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할렐루야.